안녕하세요. 착해서 손해만 보는 남자 착손남 발전소장입니다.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들, 착하게 살면 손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착하게 살아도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런 사람의 선한 얼굴에 도발했다가 큰 코 다칩니다. 쉽게 봤다가 자기께 자기가 넘어갑니다. 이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상처받을 것 같은 일에도 유난히 강합니다. 우리 풍산 누나처럼 침착한 판단, 단호함, 호락호락하지 않는 아우라를 만드는 근원은 무엇일까요? 바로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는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착하지만 만만해 보이지 않는 방법. 첫 번째, 올바르지 않는 죄책감을 구분할 줄 안다. 여러분, 착한 사람을 가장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죄책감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불쌍한 사람, 안타까운 사연에 판단력을 상실하게 만들면 다음 일은 쉽게 풀립니다. 착한 사람은 유독 측은한 마음에 과민하게 마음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가 더 아파하는 깊은 공감이 연민으로 이어지는 게 너무 넘쳐 죄책감을 일으킵니다. 착하지만 약한 사람은 이때 실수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감정이 격해져 자신의 죄책감을 씻는 쪽으로 행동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착한 행동으로 보이지만 감정에 치우쳐 합리적인 판단을 기대할 수 없고 자기 마음만 편한 쪽에 집중하는 급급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점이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는 사람과의 차이점입니다. 또한 여기서 올바르지 않는 죄책감에서 벗어날 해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착하게 보이는 사람이 강하게 느껴지는 순간 중 하나는 선을 그을 때입니다. 착하게 보이는 사람, 아니 약하게 본 사람이 정확하겠네요. 이런 사람이 선 긋는 태도를 보이면 어라 요것 봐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소롭다는 생각입니다. 처음에 얼마나 쉽게 받느냐에 따라 반응 강도는 달라집니다. 그러나 상대의 태도가 흔들리지 않을 때 마음이 단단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내가 사람을 너무 쉽게 봤나 라는 당황스러움에 빠집니다. 선을 긋는 결정과 행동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갈등과 죄의식에서 벗어나 강한 행동력이 생기는 원천은 어디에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죄책감 이전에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을 구별하는 데서 나옵니다. 상대방이 자기 일을 책임지는 사람인지 떠넘기는 사람인지 구분해보면 압니다. 반드시 걸러내야 할 골치 아픈 사람은 자기 짐까지 넘기려는 사람, 어느 순간 자기 일을 상대의 일로 만들어버린 사람입니다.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도와줬으면 이렇게 안 됐어. 라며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잘못했고 자기가 해결하지 못했으면서 그 책임을 상대에게 씌웁니다.
저는 아닙니다. 그들에 대한 내 거절이 자신에게 매우 치명적이고 심각한 손상을 주는 것처럼 과장합니다. 이렇게 올바르지 않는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은 과장을 잘하고 자신의 상황을 모두 상대 탓처럼 만들어버립니다. 일은 본인이 일으켰습니다. 잘못도 본인에게 있는데 이를 전가하는 것은 책임 회피입니다. 자기 일에 책임지지 않는 사람은 경계해야 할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 대해 책임감이나 죄의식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빠져나갈 수 없는 요구를 하는 것은 강요입니다. 선택지도 없게 만들고 감정을 자극하는 것은 속임수나 다름없습니다. 이를 간파해야 잘못된 판단을 막고 휘두르려는 사람에게도 부담감 없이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만일 연민으로 마음이 너무 아파 이성적인 판단이 어렵다면 잠시나마 이성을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네 사정이고 라는 생각을 갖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냉정해 보이지만 잠시라도 상황을 정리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듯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을 구분하면 죄책감의 실체를 이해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칭찬, 비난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는 사람은 칭찬이나 비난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사람을 다룰 때 칭찬이나 비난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칭찬받으면 상대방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고 비난받으면 비난을 멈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때 기준이 바른 일, 옳고 그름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일 때 문제가 생깁니다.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는 사람은 칭찬의 우쭐에 기분 좋아져 판단력이 흐려지거나 상대방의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판단으로 결정합니다. 누구는 이 정도는 했다는데 누구는 이렇다던데 라며 남과 비교하는 심리 자극에도 상대 비위를 맞추려 하지 않습니다. 기준이 편향적이기 때문입니다. 착한 행동 자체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맞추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압니다. 기준이 편향적이고 중심을 잃으면 올바르지 못한 결정을 할 위험이 높습니다. 칭찬받고 싶고 비난받고 싶지 않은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른 일이냐입니다. 나쁜 사람에게 받는 칭찬이나 비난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려면 좋은 사람에게 받는 칭찬이나 비난도 참고 정도일 뿐 절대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각자 삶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칭찬이나 비난에 끌려다니지 않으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고 주변 사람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내공 있는 모습이랄까요? 힘과 지혜가 느껴집니다. 처음엔 착한 사람 같아 얕잡아 봤다가 이성적인 태도에 다시 보게 됩니다. 세 번째, 한계를 정한다. 순한 얼굴인데 호락호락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최후의 방어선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허락하거나 거절할 때 한계가 있습니다. 무한정 퍼주거나 무한정 받아주지 않는다. 마치 협상과 같습니다. 대부분 한계보다 조금 여유 있는 선에서 마무리합니다. 한계란 무엇일까요? 우리의 가치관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나의 시간 내줄 수 없는 것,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 등이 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능숙한 사람은 일부는 주고 일부는 받는 식으로 조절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나를 지키는데 무리 없는 선에서 합니다. 덕분에 상대가 부탁할 때 나도 부탁하기 쉬워집니다. 이런 부탁은 상대 부탁에 대한 거절 방법으로도 활용합니다. 이때 상대가 먼저 하면 내가 하는 것이지 내가 먼저 하고 상대가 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내가 한다면 부담이 없는 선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먼저 베풀고 먼저 선행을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이나 부담만 주는 사람에게 이런 방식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내적 여유로움이 있다. 지금 말씀드리는 여유로움은 평상시 느끼는 모습의 여유로움이 아니라 결정의 순간이나 압박, 감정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보이는 침착함입니다. 이런 침착함의 힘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특징에서 나옵니다. 당황한 모습을 보이거나 미안한 표정이라도 결정은 올바르게 합니다. 감정에 흔들리기보다 본질을 보고 사리 판단을 합니다. 여유로움이 꼭 느긋한 모습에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허투루 보이고 급한 것처럼 행동하더라도 바른 판단을 내릴 줄 안다는 것은 내적으로 차분하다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겉모습은 미안해서 이렇게 꾸민 것인지 모릅니다. 너무 차가운 모습, 잘난 척하는 모습이 싫어서 적을 만들고 싶지 않은 생각에서 말입니다. 만만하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는 마지막 순간에 결정이 있습니다. 아무리 약해 보여도 결정이 똑소리 나는 사람은 절대로 함부로 볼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착해 보이지만 아우라가 느껴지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르지 않는 죄책감을 구분할 줄 안다. 두 번째, 칭찬, 비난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셋째, 한계를 정한다. 넷째, 내적 여유로움이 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중년 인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이제 그만 좀 착하게 살아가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